술래잡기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도배금지 부탁드립니다. 왜 이렇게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이 사람들. 음, 도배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 소리 좀 큰데 내가 알기로. 누가 술래지? 좋아요. 파랑이 술래입니다. 이거 두 배속이 있기 때문에 금방 끝나요. 아, 내가 숨어야 할 곳은 어디 숨어야 될까? 파랑이 술래입니다. 그럼 나는 늘 숨던 데로 갈게요. 여기였지? 늘 숨는 데가 있는데 이게 안 보이는 데가 있고 보이는 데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주황은 여기 있죠? 제가 주황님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특별히 친절하게 주황님만 보여드릴게요. 내가 원한이 있거든. 여기 있습니다. 주황님만 보여드릴게요. 일단 주황님한테만 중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드라곤이 음 뭐였더라? 그 탱크 타는 거. 주황님만 중계해드림. 누구 죽었지? 누가 죽었나요? 어디다 갇혔길래? 어디 갇혔길래? 어디 갇혔다네요? 나 모르겠는데? 어디에 갇혔다는 거야? 아, 일단 재미없으니까 내가 돌아다녀야 되겠어. 이거 재미없잖아. 음, 소리가 작네요. 잠깐만 좀 높-, 높일게요. 이십까지만 해주자. 그래. 이렇게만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소리가 좀 작아서. 좋아요. 우리 세 명 다 같이 여기 있습니다. 응? 왜 나갔지? 왜 나가신 거죠? 이분 왜 같이 갔지? 케이티 맘마미꼬님이 나가셨습니다. 왜 나가시는 거야 이거? 엉크인가? 엄마 크리티컬이 뜬 것 같습니다. 나는 돌아댕겨봐야겠다. 아무도 없네요. 어, 저글링 있습니다. 잠깐만. 님? 님? 아, 내가 걸리다니. 어, 저기 뭐지? 방금 뭘 봤는데? 어딨어 이 새끼. 죽어 이 새끼야. 죽어 이 새끼야. 일로와. 일로와 이 새끼야. 어, 나가시는 건 알겠죠? 좋아요. 잡았습니다. 주황님을 잡았습니다. 잠깐만요. 이 새끼가. 일로와 이 새끼야. 다시 들어가주지. 죽어 이 새끼야. 감사합니다. <laughs> 죽였어. 빨리 째야 됩니다. 빨리 째야 돼. 빨리 째야 돼. 빨리 째야 돼. 좋았어. 쬐습니다.
<laughs> 사랑하게 해준님 안녕하세요. 일단 쬐어. 음, 조심해야 됩니다. 일단은 아, 주황님 탱크가 여기 있어요 지금. 우리 이분은 누가 숨어 있는데? 그 내가 여기 숨어 있고, 그 갈색님이 여기 있네요. 근데 보라색님이랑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없었나? 사람이 있는데 안 보여요? 맵에? 잘 안 보여. 없겠지? 좋아, 째자. 좋았어. 튕겼다고? 왜 튕기셨죠? 왜 튕기셨습니까? 음, 튕겼으면 어차피 리방하면 되니까. 꼰쫄린 날씨님 안녕하세요. 보라님이 여기 있습니다. 사기 없습니다. 사기, 사기 있는 버전하면 재미가 없잖아. 그러니까 사기가 없는 버전이야지. 맵 리딩 좀 해달라네요. 자, 질러서 뽑고 미리 그 다음에 들어가줍시다. 나 일 층으로 가봐야지. 호기심으로. 보라색님 죽는 거 아니겠죠? 좋아요. 일 층 복도까지 왔습니다. 이거 타지나? 안 타지네요. 탱크가 있었는데? 어디 갔지? 어, 들어와줬습니다. 이건 내가 할게요. 의자. 운전대. 이분 어디서 운전하시지? 그런데? 탱크 운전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이럴수가. 탱크를 운전하고 있어요, 보라색님이. 그러다가 뒤질 것 같습니다. 그러므로 들어오면 바로 내려야 돼요. 다 내릴 준비. 자, 잠깐만. 심리싸움이야. 들어오자마자 질러서 눌러야 돼요. <laughs> 이 새끼. 이 새끼. 어딨어, 이 새끼야. 형 어디까지 갔지, 근데? 얘네들 어디까지 간 거야? 잡아야 돼. 꽃 잡아야 돼. 어디까지 갔지, 그런데? 얘네들이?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감으로는 여기 있을 것 같아. 없네? 없네요. 아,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. 음, 일단 목숨이 많은 사람들을 죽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왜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거야? 잡아야 되는데. 아니, 저쪽쯤에 있을 것 같아. 그래, 대기를 타자. 좋았어. 올라가. 좋았어. 없네? 님? 예. <clears throat> 네, 케이티님. 벌컨 하면 안 되냐고요? 음, 이거 하고 벌컨 해볼게요. 여기 있었지? 없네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, 사라졌네요.
그러니까 내가 해준다고 했잖아, 이거 하고. 근데 이거 되려나? 없네. 잠깐, 여기 있으려나? 음, 일단 최대한 좀 많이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러다 질 것 같네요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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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님. <laughs> 감사합니다. 주황님 사망했습니다. 아, 아, 내 때문에 의리 놀랐다고. 호호, 됐습니다. 여기서 구석에 숨어야지. 음, 나 없어. 내가 목숨이 하나 남았거든. 목숨이 하나 남아서 죽이면 안 됩니다. 난 여기에 숨어 있을게요. 좋아요. 잠시 볼걸? 음, 탱크가 탱크 수영장이 있습니다. 원거리도 잡을 수 있음? 음? 뭐지? 하는 정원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럼 나는 여기다 숨어 있을까? 어디다 숨어야지? 숨어야 안 보이는 거야. 라면 먹고 온대. 제일 여유로, 여유로운 거 아니야? Come back. 근데 이것도 선착순으로 들어가야 되잖아, 이거. 라면 먹고 가실래요? <laughs> 나는 휴전해줘야 돼요? 날 왜 다굴해? 굳이 날 다굴할 필요 없잖아. 방금 저글링을 봤는데. I will kill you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. <laughs> 보라 죽여, 보라 죽여, 보라 죽여, 보라 죽여. 어? 어. 제자. 나 죽이지 말라고. 아네, 이 새끼. 하, 복수할 거야. 야, 주황만 중계할게. 하, 여기다 숨어갔어. 주황 여기 있습니다. 어서 죽이세요. 옷장 있어요. 사 층 옷장 있습니다. 삼 층 옷장이 있습니다. 죽여버리세요. 삼 층 옷장이야. 빨리 죽여버려. 근데 이거 이 분인가 일 분 후면 끝나는 게임이죠? 음, 그게 문제야. 잘했습니다.
보라님 버그 걸렸습니다. 보라님 또 술래됐습니다. 이거 튕긴 것 같은데? 음, 어차피 일 분 되면 끝나. 버그 승리인 것 같은데? 버그 승리군요. 이럴수가. 난 물건 없습니다. 죽어서.